자, 이번에는 아, 천안함 씨씨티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안함 씨씨티비의 문제점은 첫째, 아, 국방부가 공개를 했는데 아, 시간을 빼고 시간을 뺀 화면을 공개했습니다. 아, 씨씨티비의 생명은 씨씨티비 생명은 화면과 시간, 씨씨티비의 생명은 화면과 시간인데 국방부는 화면은 공개했지만 시간과 같이 같이 포함된 화면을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방부가 제공한 화면은 언제인지 모르는 허구라는 것을 스스로, 예, 스스로 예, 증명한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씨씨티비 화면에서 시간이 누락이 되면 일반적으로 아파트 경비실에 씨씨티비를 달았다 그러면 일 년 전과 현재가 사실상 구분이 안 돼요. 구분이 안 돼요. 그 정도로 반복되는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누락이 되면 절대로 현재일 수 없습니다. 그것이 기본 상식인데 국방부는 그 기본 상식을 무너뜨리고 시간을 뺀 화면을 보여주면서 이게 그 시간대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생때를 쓰는 거죠. 생때, 거짓말. 뭐 그런 식으로 국방을 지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답답하죠, 진짜. 자, 천안함이 아무튼 시간이 공개가 되지 않아서 가짜라는 것을 국방부가 스스로 증명한 거고요. 두 번째는 침몰 시각의 씨씨티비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우리가 블랙박스를 설치하면 충돌 순간에 전원이 나가기 직전까지 찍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모두 예, 복구를 하면 다 나와요. 천안함에 씨씨티비를 달았다는 것은 일종의 블랙박스 기능을 하라고 달은 겁니다. 블랙박스 기능을 하라고 달은 건데, 우리나라 해경에는요, 해경, 해양경찰은 요 앞에 씨씨티비가 있는데, 이렇게 앞을 전조 바라보는 씨씨티비가 있는데, 이 씨씨티비가 찍히는 순간 그대로 인천에 있는 해양경찰청으로 예, 직송이 됩니다. 직송. 직송출이라고 하죠. 직송출. 이 배가 만약에 해양경찰이라면 해양경찰 맨 앞에 씨씨티비가 있는데 이 씨씨티비는 촬영을 하는 그 순간 그대로 현장에서 바로 해양경찰청 본청 화면으로 직접 송출이 돼요. 직송출. 그러니까 해양경찰이 다니는 구역은 인천해양경찰청 본청에서 가만히 보고 있으면 화면에 쫙 떠요.
제가 의문을 갖는 것은 우리 국방부가 그 엄청난 예산을 쓰면서 과연 천안함 씨씨티비가 평택 이함대에 송출이 안 됐을까? 그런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이천십 년 기준입니다. 이천십 년 기준. 이천십 년 그 당시 천안함 사고 당시에 인천 해경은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수십조, 약 삼십조에서 예, 사십조 원, 일 년에, 일 년에 약 삼십조에서 사십조 원의 어마어마한 국방비를 쓰는 이 국방부가, 해군이 씨씨티비를 과연 이런 시스템을 안 하고 있었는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자, 이것은 별개로 하고요. 안 했다고 해도 좀 너무 게으르거나 무능한 거죠. 자, 천안함에 씨씨티비가 설치된 것은 블랙박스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천안함이 어떤 사고, 뭐 심지어 국방부 주장대로 버블제트에 의해서 피격을 당할 때라도 피격을 당해서 천안함 선내의 전기가 예, 전원이 나갈 때까지는 씨씨티비는 그 순간을 기록해야죠. 예, 기록을 해야 됩니다. 이게 기본이죠. 그러라고 씨씨티비를 다루는 거 아닙니까? 그런 블랙박스 기능을 하라고. 그런데 국방부는 요 침몰 시각에 대해서 침몰 시각에 과연 모든 장면이 어떻게 되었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예, 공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없다는 거죠. 자, 이런 주장을 하는 국방부의 말은 또 다른 의미로 하면 뭐냐면 침몰 순간을 숨기고 싶다는 뜻이죠. 알려주고 싶지 않다는 거죠. 뭔가 꺼림칙한 것이 있기 때문에 침몰 순간을 알려주면 딱 집어서 얘기하자면 버블제트가 아니라는 것에 드러나기 때문이 아니냐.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침몰 순간을 숨기고 있다. 그런데 이게 하나의 원인이고 두 번째 원인도 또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 두 번째 원인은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씨씨티비는 그래요. 국방부의 씨씨티비 공개한 것의 문제점은 시간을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믿을 수 없는 화면이라고 국방부 스스로 인정한 꼴이 됐고, 그 다음 침몰 순간의 침몰 시각에 대한 장면을 공개하지 않은 것은 무언가 그 순간에 예, 숨기고 싶은 내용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것은 바로 버블제트 어뢰와는 상관이 없다는 그런 내용이었을 것이다 라는 예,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제가 여기서 오늘 하고 싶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은, 자, 또 다른 의미로서 씨씨티비를 바라보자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천안함에는 씨씨티비를 아, 열한 개, 열한 개를 설치했다고 그래요. 열한 개가 설치되어 있다고 그러는데 어디 어디 설치되어 있느냐 그겁니다. 즉 지금 살펴볼 것은 씨씨티비의 설치 장소에 대해서입니다. 설치 장소. 과연 천안함의 씨씨티비는 설치 장소에 있어서는 또 뭐가 좀 문제가 있었느냐, 그걸 보자는 거죠. 우리가 먼저 상식적으로 과연 우리가 해군이 돼서 천안함 칠칠이함을 끌고 바다로 나간다 그러면, 여기에 씨씨티비를 설치한다 그러면 어디에다 설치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한번 설치해 보자고요. 자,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도 어, 한번 생각을 같이 해보세요.
이게 군함이므로 맨 앞쪽을 비추는 예, 씨씨티비를 요렇게 설치해서 요렇게 내다보도록 하나 설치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뒤쪽을 바라보는 것을 하나 또 설치해서 예, 요렇게 이제 범위는 이렇게 넓어지겠죠. 이렇게 해서 예, 이 함내 움직이는 병사들과 바깥에서 움직이는 병사들과 후미 뒤따라오는 배들까지 같이 바라볼 수 있게 요렇게 설치할 것 같아요. 요 두 개 기본 아닙니까? 기본. 그래서 요렇게 설치를 하, 두 번째는 여기다 설치하고, 세 번째는 여기가 함교거든요. 함교. 즉 조타실이에요. 조타실. 조타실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어 저기 뭐야 그 앞을 바라보면서 배를 실제적으로 방향을 잡아주는 곳인데 지휘부 아닙니까? 실제로 지휘부. 운항의 지휘부이기 때문에 조타실에 반드시 설치를 해서 과연 이 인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에 중요한 그 공간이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작전회의실입니다. 작전회의실. 작전회의실. 장교들이 모여서 이 군함이 이 조타실에 명령을 내려서 방향을 어떻게 할지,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을 어떻게 할지, 전투를 어떻게 할지, 여기 회의실이에요. 여기 회의실. 여기에 있어야죠. 기본 아닙니까? 기본. 이런 거. 그 다음 보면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여기에 아주 그 중요한 장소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통로예요. 통로. 즉 복도라고도 하죠. 복도. 천안함에는 복도, 긴 복도가 딱 하나 있습니다. 어디에 있냐면 요게 갑판인데요. 갑판. 갑판 바로 위에 요 공간이 있죠. 요 일 층. 일 층 이 공간에 높이는 이 일 층과 똑같은 높이, 위에서 바라보면 이제 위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한쪽으로 치우쳐서 이렇게 가운데에 이렇게 복도가 뻥 뚫어져 있습니다. 요 끝에 가서는 끝에 가서는 약간 이렇게 꺾였어요. 이렇게 꺾였어요. 함포가 여기 있는 바람에 꺾였다고요. 자, 이 복도가 굉장히 중요한 곳 아닙니까? 왜 중요하냐면 여기에 씨씨티비를 이렇게 달아놔야, 이렇게 바라보는 씨씨티비를 바라봐야 주요 군 승조원들이 움직일 때 이 복도로 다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각 방향으로 움직인단 말이죠. 즉 승조원들의 주된 움직임이 여기에 그대로 나타나요. 복도에서. 교대 상황이라든가 교대 시간에 정말로 그 사람이 교대하러 나오는지, 이 사람이 역에서 나와서 후미로 가는지, 기관실에서 나와서 어느 쪽으로 가는지, 아주 여기를 비추면은 승조원들의 활동이 <clears throat> 가장 많이, 예, 움직임은 가장 많이 체크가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 이렇게 이쪽을 바라보게 설치를 하겠어요. 복도에. 자, 이런 게 상식 아닙니까? 그 다음은 중요한 곳이 또 뭐가 있냐면 이 장소에 하나를 설치할 건데, 뭐냐면 여기는 기관 조종실이에요. 기관 조종실이라면 이 배의 심장을 움직이는, 이 배의 중요한 어, 기관 전체를 움직이는 이 조종실에서 과연 근무자가 어떻게 근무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반드시 설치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기관에 문제가 생기거나 뭐 그러면 누구의 잘잘못을 따질 수 있고 근태가 어떤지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요, 요렇게 진짜 중요한 곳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말입니다. 설치하겠다는 말입니다. 그럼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는 저는 이렇게 설치하겠어요. 그 다음은 이제 씨씨티비가 천안함에는 열한 개 뿐이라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 다음은 어, 이 가스 터빈실 뭐 중요하니까, 그 다음 디젤 기관실 여기에도 이렇게 설치를 하겠는데, 뭐 하나만 해도 될 것 같고 두 개를 해도 될 것 같고 그래요. 이렇게. 근데 천안함에는 두 개씩 했다고 그래요. 뭐 그러니까 어, 이건 화면으로 나온 거니까 뭐 그렇게 하기로 하고, 그 다음 후타실, 여기는 너무 이제 배의 맨 마지막인 곳이니까 여기에는 좀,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사람들이, 군인들이 뭐 으슥한 곳을 끌고 가서 뭐 교육도 시킬 수 있고 뭐, 뭐 막말로 구타도 생길 수 있고 좀 그러니까 여기에 설치를 하는데, 여기에 뭐 타기라고 해서 실제로 여기에 이렇게 있는 방향타를 조정하는 기계가 있어요. 방향타. 그래서 타기실이라고도 하는데, 예, 맨 뒤에 있어서 후타실이라고도 해요. 후타실.
여기에 하나 마지막으로 설치하면 요게 기본적으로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이렇게 구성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구성을 하시겠습니까? 예, 여기는 주로, 여기는 주로 창고와 숙소예요. 이 부분은 대부분은 창고와 숙소, 뭐 이런, 이 빨간색은 기름 탱크 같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무튼 저 같으면 이렇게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지만 이제 생각을 해 두시고요. 자, 일단 지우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국방부가 밝힌 천안함의 씨씨티비 현황을 보면, 설치 장소 현황을 보면요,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기가 막히냐? 여기에 일단 한 대가 있대요. 한 대가 있어요. 여기를 현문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앞을 바라보는 씨씨티비는 한 대가 있다. 현문. 그럼 나머지 열 대는 어디에 있느냐? 나머지 열 대. 어디에 있는 것 같습니까? 놀랍게도요. 이게 갑판입니다. 갑판. 이게 갑판인데 이 갑판을 기준으로 나머지 열 대가 모두 다 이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상식적으로 맞습니까? 천안함은요, 국방부가 밝힌 바에 따르면 한 대만 여기 앞을 바라보는 거 씨씨티비가 있고 나머지 열 대가 다 갑판 아래쪽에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기 두 대, 여기 두 대, 여기 한 대, 그리고 다섯 대가 이 공간으로 추정되는 곳. 여기에 뭐 창고 하나, 둘, 일, 이, 두 대. 창고지기 앞에 한 대. 그 다음 냉동창, 냉동기 앞에 한 대. 그 또 한 대가 어디 있더라. 뭐 이런 식으로. 그럼 뭐 어디에 하나, 둘, 다섯 대, 여섯 대, 또 한 대가 어디 있더라. 뭐 아무튼 대부분 이 앞에 있어요. 이 앞에. 특징은 갑판 아래쪽에 나머지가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다고 국방부가 주장한 겁니다. 아니, 이렇게 하고 지금 우리나라 구, 우리나라 초계함, 우리나라 군함들이 씨씨티비를 이런 식으로 설치하고 지금 바다 위를 달리고 있단 말입니까? 국방부가 천안함 씨씨티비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밝힌 것은 수십 년 동안 씨씨티비를 설치한 후로 다 이러고 다니고 있다는 뜻 아니에요? 저는 이 말을 전혀 영, 진짜 믿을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수긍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런 군대라면 빨리 바꾸겠습니다. 사람을 교체하든지, 이런 군대 시스템을 빨리 바꾸겠어요. 그 중요한 함교에서 장교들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작전회의실에서 뭘 하는지도 모르고, 기관 조정실에서 뭘 하는지도 모르고, 복도의 군인들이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지도 모르고, 배 뒤쪽에서는 뭐가, 즉 이 갑, 이 갑판 위에서 주로 우리 군인들이 뭘 하는지도 알 수 없는 이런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아무도 없이 이 배 한 대 덜렁 있는 바다로 내보낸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면 이 배에서, 이 갑판 위에서 일어난 일을 만약에 군인들 불화가 생겨서 무슨 일이 생겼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확인하겠어요? 어디서 외부에서 포탄이 날라와서 어딘가를 막 맞추거나 여기서 포를 어떻게 쏘거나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했는지, 우리 군인들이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갑판 위에서 일어난 일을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씨씨티비의 역할이 없잖아요. 그냥 앞만 바라보는 이런 하나 달렁이 있고 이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다 알 수가 없잖아요.
이거 우리 국군들 큰일 난 거 아닙니까? 이런 시스템으로 지금 우리 군대가 운영되고 있는지 우리 저 막 국방부 아니면 청와대에선 여기 조사해야 돼요. 지금 현재 이렇게 우리 해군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건지, 알고 보니 이 위에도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다면 천안함을 조사한 국방부가 거짓말을 한 것이든지, 두 경우에 다 문제가 크니까 어떻게 조치를 빨리 해야 돼요. 국방부가 갑판 위에는 씨씨티비를 설치 안 한 지금 군함들을 내보내고 있다면 국방부가 큰일이고, 실제로는 여기에 씨씨티비가 적절하게 잘 배치가 되어 있는데 천안함만 요렇게 되어 있다고 천안함을 조사한 국방부가 이렇게 말을 바꾼 거라면 그 조사가 크게 잘못된 거죠. 둘 다 빨리 바로 잡아야죠. 자, 결론은 첫 번째, 씨씨티비에서 시간을 공개하지 않았으므로, 공개 안 했으므로 스스로 그 씨씨티비는 증거 능력이 없다고 국방부가 밝힌, 밝힌 것이고, 두 번째, 침몰 순간이 없으므로, 침몰 순간이 없으므로 그 씨씨티비에서는 가장 중요한 침몰 순간의 장면을 공개하지 않음으로써 뭔가 숨겨야 될 중대한 내용이 있다는 것이고, 세 번째, 설치 장소. 설치 장소가 우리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천안함 씨씨티비는, 천안함 씨씨티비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예. 요건 천안함 재조사를 통해서 반드시 확인을 해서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밝혀내야 될, 꼭 밝혀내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